안녕하세요, Enjerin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저의 이제 책상 소개를 약속했던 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go go! 일단 이게 저희 책상 전체 모습이에요. 굉장히 좀 복잡하긴 하죠. 네, 그러면 하나씩 소개해볼게요. 손캠이라 떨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일단은 이쪽에 보시면은 어, 이쪽 <laughs> 가방들 있고 헬로키티 베개와 민트색 여기 이런 게 있어요. 여기 안에는 엄마야, 죄송합니다. 여기 안에는 이런 책봉들과 어, 그냥 포장할 때 쓰이는 물건들이 있어요. 여기는 이제 저희 노트북, 마우스, 그 다음 마이크, 그 다음에 자바라 거치대가 놓여져 있고요. 이렇게 쿠션이 깔려져 있고 여기에는 우주 커팅 매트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위에를 보면은 일단 에이핑크 그런 에이핑크를 좋아하니까 제가 에이핑크에 관한 이런 사진들이 걸려져 있고요. 여기는 매트망, 매트망에 뭐 이런 캘리 있는 노트들과 좀 <laughs> 어, 꾸미는 것들 사용해서 크리피치님 엽서, 그 다음에 받은 편지들, 그 다음에 이제 플라카드, 여기도 받은 편지와 언니한테 그다음에 곰인형들을 매치해서 넣어주었고요. 여기는 제가 잘 쓰는 이어폰이나 어, 곱창끈을 넣어놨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사탕, <laughs> 제일 좋아하는 사탕이에요. 휴지, 그 다음 손거울과 저희 연필꽂이예요. <laughs> 좀 다른 분들과 색다르게 연필꽂이가 좀 이렇게 생긴 연필꽂이인데 해가지고 이 거울을 <laughs> 빼도록 할게요. 거울이랑 같이 여기다 놓고 핸드폰 거치대, 그 다음에 뒤태들, 이런 테이프실과 여기는 중등 공구, 그 다음에 이런 수납 공간이 있고요. 파우치, 원가가 만 얼마였을까요? 만 구천 원? 그 다음에 얘는 가족끼리 담양 여행 갔을 때 사온 인형이고, 여기도 뒤태 세 개가 있고요. 좀 저렴하게 구입하는 이런 뒤태. 이거는 쿠션 몬스터 더 베스트샵 거 새 거고요. 챕스틱과 이거 틴트 그냥 쟁여두고 있어요. 새 건데. 그다음 이런 마트 세트와 이런 벽, 뭐라 하지? 이런 이쁜 꽃 들어간 병 있잖아요. 그런 걸로 매치해줬고, 이거는 성수인데 친구가 어디 해외여행 갔을 때 저한테 준 거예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은 어 그냥 잡동사니들이 있어요. 이런 봉투들과 견출지, 그다음 얘는, 얘네들도 봉투. 여기는 인스가 대량인 것도 들어있고요. 여기도 에이핑크에 관련된 게 들어있습니다. 이쪽은 진짜 잡동사니들이 놓여져 있어서 소개 안 할게요. 여기 안에는 전부 다 오피피들만 들어있어요. 여기까지 여기 모든 게 다 오피피들이에요. 이제 저는 위를 하이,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는데요. 위를 제가 잘, 꾸, 잘 꾸미지 못했는데 되게 핑크핑크하게 꾸며놨어요. 일단 여기 플라카드를 이용해서 이렇게 좀 심플한 분위기를 줬고, 여기도 보시면 소니엘들이 아직까지 두 마리를 있어요. 근데 둘 다 핑크핑크하게 나와가지고, 얘도 손거울, 얘는 에버랜드 갔을 때 사온 상품이고요. <laughs> 그 시크릿 쥬쥬 공기예요. 아는 동생이 선물로 사다 준 건데 막 치링 치링 치리링 시크릿 쥬쥬 이런 만화가 있잖아요, 노래가. 그래서 꼭 이거는 피크닉컵 그냥 이뻐서 해놨어요. 분명 구월달인데 유월달로 되어 있는 반려기구 있고요. 여기 안에는 떡메 이젤이랑 이런 보석함 같은 거를 매치해주었고요. 여기는 포장했던 거를 이렇게 집 골드 바위 같은 집게 걸어주었어요. 여기는 필기구 위주로 꾸며놨어요. 여기 살짝 라임들이랑 그냥 시계, 고장난 시계, 꽂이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위에는 헬로키티, 살짝 헬로키티 존이에요. 이렇게 있습니다. 그다음 여기도 뭐 여기도 문구 비슷한 거고 저기 포핑쿠키 새 거. 그다음 여기 위에는 저도 헬로키티 피규어와 어, 만든 레고와 미니어처 룸이 있을 거예요. 잊어먹었어요. <laughs> 너무 오래돼가지고. 서랍은 그냥 이런 여기 다 인스들만 구성되어 있고요. 밑에, 밑에는 떡맨 이런 걸로 돼 있어요. 그다음에 맨 밑에는 필통들. 그 다음 여기는 책상 밑에 있는 공간인데 화장대와 어, 책상 빈틈에 이게 딱 들어가더라고요. 여기는 모두 다 wrapping지와 꾸며놓은 수봉들이 밑에 있고요. 다 wrapping지예요. 여기는 그냥 저금통 있고 이쪽도 그냥 이쪽은 꾸며놓은 건 아니고요. 그냥 저기 위에 못 넣는 것들 넣어놨고 여기들은 다 통이 들어있어요. 여기는 포장 부자재들과 여기는 어, 필기구들, 여기는 뭐 못 보낸 것들, <laughs> 택배, 네, 그런 게 있고 저기도 잡동사니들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일기장들과 핑크핑크한 휴지통들 두 개가 모여있어요. 이렇게 해서 저희 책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